얼마 전에 저희 채널에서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신천지 신문인 천지일보와 천지TV와 인터뷰한 내용을 다뤘는데요. 거기에 악플이 좀 달렸습니다. 한번 볼게요. 남을 비판할 땐 얼굴이나 까고 해, 지나. 크크크크크. 뻑가 윽튜브 같은 얼굴 가린 놈들이 누굴 비판해. 지 얼굴 하나 공개 못하면서 크크크크크. 라고 자기 얼굴을 공개하지 않는 악플러가 이런 식의 크크크크를 붙이면서 댓글을 달았는데요. 제가 왜 이런 댓글을 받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저는 사실을 전달했을 뿐이고, 있는 사실을 전달했을 뿐이고, 신천지 피해자분들의 반응을 전달했을 뿐이고, 이단 전문가분들의 분석을 전달했을 뿐입니다. 왜 제가 이런 식의 댓글을 받아야 되죠? 제가 왜 뻑가 윽튜브 같은 사람들이랑 같이 엮여야 되는 거죠? 상당히 가슴이 아프고요. 영상을 과연 제대로 다 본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제 생각에는 본인이 좋아하는 정치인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니까 그냥 마음에 안 드니까 이런 식으로 조롱조롱 악플을 단 것 같아요. 항상 이런 분들은 본인 얼굴을 공개 안 하면서 악플을 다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누가 누굴 얼굴 공개 안 하고 비판한다고 하는지 모르겠네요. 신천지에 대해서도 똑같은 악플이 달립니다. 이런 류의 악플이 많이 달리는데 오늘 보여드린 건 그 중에 하나고, 요즘에 좀 안 좋은 일이 많았는데 그러한 마음 상태에서 이런 평소와 같은 악플을 받았을 때 타격이 좀 컸나 봅니다. 제가 이걸 가지고 굳이 이야기를 하게 됐네요. 오늘은 씁쓸한 영상이기 때문에 좀 짧게 마치도록 하고요. 저는 또 앞으로도 있는 사실 그대로를 전달해드리고, 또 신천지나 여러 악덕 기업이나 혹은 갑질하는 사람들 또는 다른 사이비 종교나 여기에 피해를 당하신 분들의 목소리를 꾸준하게 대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